어휴, 춥고 배고파. 어라, 근데 갑자기 어디서 냄새가? 장수회관? 궁금해. 들어가 봐야겠어. 자, 앉아봐. 메뉴 한번 봐봐. 뭐 있어? 한우 생등심, 불고기, 삼겹살, 목살, 곱창전골, 냉면. 뭐, 뭐? 곱창전골? 곱창전골 괜찮네. 어허라, 여가다. 사장님, 여기 곱창전골이요. 이 정겨운 반찬들, 이 든든한 백업 뒤에 등장하는 찐 주인공은 바로
곱창전골 나왔습니다.
곱창전골이지. 와, 이 때깔 좀 봐. 때깔 룩! 이 앙큼한 녀석 먹어서 혼쭐을 내주마. 부글부글 끓는 곱창이 바로 빨갛게 변하면 그때가 바로 먹을 때. 입 한번 활짝 헹궈주고. 진정해. 한 입, 첫 입은 시작은 달콤하고 평범하게 나, 나에게 끄, 끌려. 뜨거워. 으아, 이거지. 음, 맛있어. 한 입 더. 이거거든. 음, 맛있어. 이제 국물 다음에 먹어야 될 건 바로 곱창이다 이 말이야. 하나 딱 이렇게 들어가지고 짤깃짤깃한 놈으로다가 딱 이렇게 음. 마, 맛있게 먹어야지. 쌀쌀하다. 음. 쫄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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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이 아주 그냥. 역시 장기가 맛있어. 그럼 이때쯤
돌솥밥 나왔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화려한 김이 나를 감싸네.
그럼 한번 소자가 밥을 퍼보겠사옵니다. 그런데 냄새가 어, 너무 좋아. 여기에다가 물까지 쫄쫄쫄쫄 따르면 숭늉이 된답니다. 이게 잠깐 저리 이렇게 비켜봐봐.
넌 일로 오고. 첫 입맞춤은 항상 두근거리지. 뽀뽀. 음, 한국인은 역시 밥심이지. 이제 탄수화물 위에 탄수화물 올리고, 이제 지방 올리고, 버섯도 올, 버, 버, 버섯은 버섯. 이렇게 한 입만 완성. 비행기 들어갑니다. 음, 어이, 뜨거워. 아, 근데, 아, 근데 맛있는데. 자, 가, 감독님 잠깐만. 음, 이제 좀 든든하네. 든든하니까 생각나는 건 뭐다? 소주랑 맥주다. 사장님, 여기 소주 한 병, 맥주 한 병이요. 작년은 시끌벅적한 연말 술자리였지만 올해는 혼술도 괜찮네. 소주에 맥주를 요만큼 따르면 요게 바로 나만의 비율이지. 음, 맛있겠다. 맛을 한번 볼까? 음, 괜찮네. 맥주병 한잔해. 어, 얼마나 남았지? 이거야? 아니, 다, 다 마셔. 아, 이거야. 극락이네요. 꼴이야, 꼴. 곱창전 꼴. 자, 그럼 이 타이밍에 면! 면, 면치기! 아, 면과 국물이 한데 뒤엉켜서 섞이고 있어. 음, 맛있겠군. 분위기가 한층 끓어오르면 면발을 한 움큼 집어서 한 가닥도 놓칠 수 없지. 버섯 집고 곱창까지 집어서 한꺼번에 후, 후 불면은 칼국수. 아, 잠깐만. 아, 진짜 맛있다. 야, 아, 진짜 대박이지. 아, 소주병 일로 와. 한잔해. 오, 벌써 마지막 한 입이네. 이 모든 아쉬움을 담아서 마지막 한 입만을 완성하는 거야. 하, 한 입만. 음, 맛있네. 아, 잠깐 잠깐. 여기 국물 한 입 먹으면 진짜로 <gasps> 댄스 각인데? 안 되겠다. 맛있다. 아, 맛있다. 아, 곱창전골. 아, 맛있다.
Am I in earth, earth, earth? 아니야, 잠깐 정신 차려. 숭늉이 남았잖아. 자, 숭늉 뚜껑을 딱 따라라랄라 따라라라루. 숭늉 한 입을 딱 입에다가 숭늉을 숭늉 숭늉 숭늉을 숭늉. 아, 숭늉! 아, 숭늉! 아, 숭늉 숭늉 숭늉이 숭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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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숭늉까지 숭늉 숭늉 숭숭 숭늉 슈슈 슝늉 맥주 마지막 입가심으로. 등에다가. 응? 잠깐, 뭐야? 내가 이걸 다 먹었어? <laughs> 그, 그럴 수 있지. 음, 잘했어 나 자신. 음, 대단해. 아, 진짜 잘 먹었다. 여기 곱창전골 잘하네. 이제 디저트로 마카롱이나 먹을까?
음.